자, 이번에는 기구로 갔습니다. Equipment, 주방기구. 그러면 여기 보면 이걸 클릭하면 주방기구 표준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다 나와 있어요. 갖다 놓으면 되는 거예요. 자, 삼 구 오 번을 선택합니다. 아, 여기를 한번 정리해 줄게요. 너무, 너무 좀 어지럽네요. 그래서 이거 선택했습니다. 빨간 거래. Delete. 자, 이것도 기둥은 좀 너무 크니까 기둥이 안 되네. 기둥으로 가야죠. 선택, Delete, 선택, delete, 선택, delete.
음.
그 다음에 이제 헷갈리니까 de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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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ete. 좀 정리하고 기구를 놓을게요. Delete. 그 다음에 주방기구로 갔습니다. 삼 구 오 번을 선택입니다. 그러면 삼 구 오 번이 보이죠? 일례로 만든다고 하면 가까이 가서 오토 스냅이니까 자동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선택. 그럼 이걸 기록하면 삼 구 레인지가 오 분이 있어요. 안 보이네요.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여기 황토색이 있네요. 황토색을 클릭. 그러면 손가락이 나옵니다. 영어 신경 쓰지 말고 이 벽을 클릭해요. 투명화하라. 문을 투명화하라. 뭘 투명하라. 이거는 투명화만 된 거지 없어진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옆에다가 또 집어넣을게요. 가스 테이블 놓는데요. 그러면 선택을 하시면 돼요. 요거라고 선택할게요. 선택. 선택이 돌지 않고 갔다가 아무데나 놔요. 제가 들어가죠. 그러면 여기에 가까이 가보면 회전창을 하면 이렇게 그대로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걸 했습니다. 여기다 밥솥을 넣을게요. 밥솥이 있네요. 요걸 넣습니다. 한국형 밥솥이 있네요. 린나이 신형. 일례로 여기다 넣지는 않지만 넣었다고 할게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보면 린나이 신형 밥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선택이 됩니다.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면 백 밀리미터, 앞에 키를 누르면 백 밀리미터. 근데 오십 밀리미터를 더 하고 싶어요. Shift를 아래쪽 이동, 밑에 방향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오십 밀리미터. 이렇게. 그러면 치수가 나오네요. 아, 이것도 걸리적거리네요. 투명합니다. 손가락 선택합니다. 투명화. 선택합니다. 투명화. 선택합니다. 투명화. 나중에 다시 나타납니다. 상담하기 아주 쉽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넣습니다. 이제 작업대로 들어갈게요. 요거는 뭐냐? 작업대 폭이, 싱크대 폭. 요거는 싱크대 육백, 칠백. 칠백오십짜리는 칠백으로 쓰면 돼요. 근데 여기다가 쭉 있습니다. 싱크대. 그 다음에 요 작업대를, 요건 누르는 건 백 있는 거.
요거 누른 건 백 없는 거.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들어가야겠어요. 근데 여기 가운데 걸치네요. 이럴 때는 스냅을 해가지고 라인에 걸쳐라. 그러면 한글 명령 이렇게 라인에 걸쳐요. 그러면 오른쪽 방향키 딱 붙죠. 그 다음에는 다시 자동. 그렇죠? 그럼 여기다 놓고 싱크대 놨다고 할게요. 그러면 똑같습니다. 백 있는 거, 백 없는 거, 백 있는 거, 백 없는 거 이런 식으로 해요. 백 없는 거네요. 그렇죠? 백 있는 거네요. 근데 조그만 걸로 해볼게요. 이렇게. 네, 여기다 놨습니다. 자, 이건 늦은 게 아니라 왜 그러냐면 싱크대 모양을 캐드처럼 만들라고 이렇게 만들어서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가까이 가보면 같이 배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선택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걸 넣습니다. 그 다음에 오픈 캐비넷이 있네. 캐비넷 작업대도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브로라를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이걸 집어넣고 여기다가 하는데, 아, 좀 적네요. 그러면 이거 선택하고 그냥 지워볼게요. 연습이니까. 이거 갖다가 여기서 설치합니다. 그렇죠? 그럼 이렇게 하면 이건 하브로라. 밥솥을 먼저 해볼게요. 그럼 밥솥. 그러면 인라인 밥솥이 있네요. 갖다가 위에도 오는 인라인 밥솥. 자동으로 올라가죠. 근데 밑에다가 하나 더 내죠. 컨트롤 복사. 갖다가 빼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큰 걸 선택하죠. 큰 걸 선택하죠. 여기다 놨어요. 이게 맞네요. 큰 거니까. 여기 있네요. 두 번 클릭. 그러면 제품의 가로, 세로, 높이 요거를 체크했어요. 이거는 이백으로 내렸어요. 그럼 밑에서부터 이백이다 내려간 거예요. 갖다가 여기다 붙였어요. 그렇죠? 밑에 들어가고 위에 들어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 봤었죠. 그 다음에 여기다 놓고 이제는 뭘 했냐면 벽선반을 놓고 싶어요. 상선반 다 있죠. 그러면 벽찬장, 벽찬장을 요걸 놓고 요걸 놓고 이럴 리는 없지만 여기다가 놓고 싶어요. 그러면 지가 알아서 올라가죠. 근데 너무 높아요. 그러면 요걸 선택하고 두 번 클릭. 요거는 한글로 바꾸시면 문제가 없어요. 지금 한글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는 체크를 해제했어요. 여기에 천육백만큼 하면 밑에 낮아져요. 그 다음에 원하는 만큼 또 이쪽 돌리려고 해요. 그래서 돌렸어요. 여기다 놓고 여기다 붙였어요.
이렇게 되죠. 원하는 거 자연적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보면 이제 상선반이 있는데 작업대를 한번 놔볼게요. 여기다 놨다가 작업대 폭, 여기 있는 거 작업대 폭을, 아, 캐비넷 작업대 한번 놔볼게요. 천오백짜리네요. 여기다 놨어요. 너무 좁은데, 그러면 여기다 놨다가 저장고를 지워볼게요. 선택 지우고, 그 다음에 주방기구 여기다 놨어요. 근데 위에다 하나 복사해요. 선택이 됐습니다. 위에 방향 키면 위에 복사. 근데 꺾인 게 앞이에요. 그럼 한 바퀴 돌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보면 문이 생겼어요. 여기도 문이 있죠. 이렇게 돌리면 여기도 문이 있죠. 그렇죠? 여기다 상선반을 올릴래요. 그러면 여기에 가서 요걸 누르고 요걸 누르고 여기가 누르고 요거 요걸 누르고 상부상단. 그러면 여기 천오백 정도 되게 요걸 선택해 가지고 여기다 놨어요. 상선반이 올라가네요. 그렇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얼마 띄고 이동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선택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다 붙여요. 근데 가운데 들어갔네. 때는 선택하고 아까 선이라는 걸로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선이 돼요. 그러면 여기 두 가지가 있어요. 재는 거. 요걸 선택하고 Shift 누르면 여기까지 왔네요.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하면 삼천백이 얼마 나오네요. 선택. 그럼 오케이. 그러면 여기다 놨고, 근데 여기 스냅이 먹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줄여줘요. 잊어버리니까 삼천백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 놓고 스냅이 이렇게. 그러면 천오백오십만큼씩 한다. 그러면 선택을 해요. 이동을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Shift 오른쪽 방향키 천오백만큼 이동하라. 그렇죠? 같은 방향으로 또 하면 돼요. 그러면 요거는 요게 삼천백이네. 이렇게 생각하고 나중에 지우면 돼요. 그런데 여기 놓으면 또 뭐가 있냐면 다단식 선반도 있어요. 그러면 다단식 선반은 똑같은 논리로 선택을 했어요. 근데 이것도 회전을 해요. 십오 도 간격. 또 돌리면 구십 도가 돼요. 요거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가까이 가면 딱 맞았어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다단식 선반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요. 이거 줄이고 싶다. 여기 있는 거는 두 번 클릭. 천오백인데 만약에 이런 경우 있죠. 천사백삼십, 이십이다. 엔터. 줄어들죠. 같은 논리 사이즈만 눌러드는 거예요. 원하는 대로 다 돼요.
그리고 이제 이걸 갖다가 여기다 또 쓰신다. 컨트롤 누르고 또 한번 방향키. 그리고 여기서 돌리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서 놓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기구 놓고 기구 놓고 이렇게요. 자, 이런 상태에서 기구는 이제 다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아, 배기후드가 빠졌네요. 배기후드. 배기후드가 여기 보면 사각형, 중앙형, 사각형, 그쵸? 중앙 사각형. 좋네요. 그러면 이런 거 갖다가 여기다 놨다. 이러면 돼요. 근데 더 크게 하고 싶다. 두 번 클릭. 그러면 이천칠백이다. 탭을 누르면 항상 다음으로 넣는 거예요. 그러면 천. 갖다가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 여기다. 이것도 너무 높다. 두 번 클릭. 이걸 빼고 이거를 한 천구백만큼. 그렇죠? 진짜 같아요. 자, 이제 쓰리디를 열어볼게요. 이거를 투명. 그렇죠? 돌렸어요. 저거. 진짜 같네요. 그렇죠? 이렇게. 그리고 되돌리기. 오른쪽 마우스. 두 번째 거. 다시 한번 누르고, 보고 선택, 투명하라. 선택, 투명하라. 그런 겁니다. 그러면 기구하고 여기 모든 소품. 천장도 있습니다. 그러면 천장을 누르면 천장 소품들을 놓기만 하면 다 돼요. 그런데 천장은 아직 안 왔네요. 그럼 여기 천장. 그러면 여기다가 중앙에다 찍고 여기다 놨어요. 그러면 쓰리디 창은 어떻게 변하냐면 천장이 나와버려요. 그렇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 보면 천장을 해제하면 천장을 해제돼요. 눌러줘요. 근데 이 안에 있는 기구들을 배치 안 했잖아요. 이럴 때는 여기 안에 쓰리디 앞에 여기 있어요. 이런 거. 이걸 누르시면 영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면 나는 여기서 눈을 여기로 본다는 거예요. 높이 값은 일 미터 오십만큼. 안에서 이렇게 봐요. 그렇죠? 안에 들어왔죠? 여기는 아까 그 다음에 여기 천장의 색상은 아직 안 왔네요. 여기 가면 재질이 있죠. 텍스처. 이걸 누르면 천장이라고 있죠. 이걸 선택, 여기다 그리면 천장 재질. 그럼 여기서 아까 천장이었으니까 여기서 기구들을 놓으면 돼요. 그렇죠? 에어컨을 놨다. 천장형 선택, 여기다 놨어요.
화살표로 이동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런 거 그럴 일 없는데 환풍기, 아, 환풍기 있다면 여기다 넣으면 돼요. 환풍기로 들어. 그렇죠? 환풍기가 여기서 선택이 돼요. 여기다 놔가지고 전등이 있다. 그러면 전등을 선택하고 여기다 넣으면 전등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전등이 돼요. 그렇죠? 복사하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누르고 그냥 빼시면 돼요. 그런데 이동하시고 이동에 이동하시면 돼요. 원하는 거 방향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보면 쓰리디가 진짜 같아지네요. 그렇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